영등포구가 민족의 대명절 추석을 맞아 구민들의 안전한 고향 방문을 위해 귀성 차량 무상점검을 실시했습니다. 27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신도림 고가차도 앞 사거리에서 실시된 귀성 차량 무상점검 서비스는 서울시 자동차 전문 정비사업조합 영등포구지회 조합원들의 도움으로 진행됐습니다.
민족의 대명절을 맞이해서 사전에 장거리 운행을 하기 위해서 안전점검을 해서 귀성길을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안전점검을 해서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점검 대상은 영등포구민 소유의 자동차로 주요 점검 항목은 냉각수, 엔진오일, 브레이크 패드 등이었으며 점검 후에 부족한 오일과 워셔액 등은 무료로 보충해줄 뿐만 아니라 경미한 결함 부분은 현장에서 바로 조치했습니다.
추석을 맞이해서 무상 점검해 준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신문을 보고 지역 신문을 보고 제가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 해준다 해서 오게 됐는데 굉장히 친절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제가 시골을 무사히 잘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필요한 건 또 체크해 주셔갖고 수리하고 교환하라고 얘기해 주셔서 되게 많이 참고가 된 것 같습니다.
추석 때 고향에 가야 되는데 멀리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야 되는데 아주 안전하게 점검을 받을 수 있어서 편안하게 잘 다녀올 수 있겠습니다.
구는 이번 차량 무상점검을 받은 구민들이 안전한 귀성 귀경길로 가족들과 더욱 즐거운 명절을 보내길 기대하고 있습니다.